Dancing, dancing that fire, fire. I love to see how you move, darling. Oh, baby, please, you look so flawless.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. I wanna be part of your life, yeah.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.
달라붙는 게 어떡해?
습해서?
저쪽에서 또 넣어야 돼.
네네네. 야, 오빠 돗자리 같은 거지?
덕주야 어때?
안 따가워? 안 아, 진짜? 이거 빅 고리. 짠! 어, 진짜. 어, 그런 느낌 난다.
아니, 나 네가 안 물어봐도 뒤에서 먹을래 이러고 있어. 짜장면을 먹어보자.
안 그랬으면. 근데 내가 생각한 게 개미는 배달기사가 없어서 안 될 것 같다. 이제 가라고. 엄청 눅눅하지? 발 담고, 발 담고, 발 담고. 아.
여기잖아.
어떤 거? 서핑이야?
갈게요.
별지 않냐?
흐리다고 하면 어떡해. 날씨가 이렇게 좋은.
때리라고.
언니 왜 이렇게 빈약해요?
진짜 성의 없다 진짜 너 YOO굥.
Cheers.
다리 서치하고 와. 고등학교 아니에요?
저 지금
뭐라고? 아, 우리 아까 영수증 한 20분쯤에 한 번 더 가보지 뭐. 된 거야?
미담 미담.
이거 그냥 손으로 들고 먹어야겠다. 그래서 추웠나 봐.
이게 딱 붙으면은 나름 괜찮을 텐데.
다 벌었어. 야, 7,000원 중에 1,000원은 벌었어.
고마워.
먹어볼래? 맛있어요.
얼마예요?
6,000원인데 맛있네요.
좀 천천히 할까요? 바나나 거부해서 맘 상했어.
아니야. 뒤에 차 하나 한 번만 봐줘. 어, 나 이거 한 입 다 먹고 다.
예. 여의 예.
복숭아, 자두, 체리?
어.
정답입니다.
이 새끼 과일 싸왔대.
야.
바랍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량리, 청량리역에 도착하겠습니다. 내리실 고객께서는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분당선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코레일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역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TX or other rail services.
가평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이거 짜.
뭐야? 몰라, 여기서
이건 어디서 하죠? 아, 좀 맛있네?
이게 자두마다 다르지.
음!
맛있어?
물 잘 맞추네, 이 친구.
물 근데 원래 정량 나. 뒤로 너 되게 힘겨워 보여.
혹시 오늘 안에 딸 수 있는 거 맞아?
너 머리숱이
장인 정신. 야, 너 무슨 그 관광지 가면은
귀 빠지는 거.
나디카 5달러 5달러.
라탄백 만드는 아줌마 같아.
아, <laughs> 다리랑 팔이랑 같이.
어때? 귀엽지? 이렇게 두 개 하고.
야야야, 안 돼, 안 돼. 헤드기어 못 써. 야. <laughs> 네, 우리 거만 딱 하는 게 아니라서.
야, 내가 저거 푸시
생각보다 깊을 것 같아.
클 것 같아. 그게 끝이 아니야?
아니, 아직 제일. 어, 방수 되잖아.
된 거야! 어! 땡겨서 숨 못 쉬어. 어! 숨 안 쉬어져! 할 때만 조이면 되네.
밀착 취재. 아, 살려줘. 아, 제발. 아, 빠지기 싫어. 나 진짜 똥물이야. 어머, 뭐야. 아, 내가 할 줄 아는 수영은 이것뿐. <laughs> 야, 여기 못 올라가.
거봐! 안돼, 안돼. 위험한 거야, 위험한 거야, 그거.
야, 우리는 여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?
소감이 어떠세요?
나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놀 거 다 놀았어.
야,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지났다고 소리를 지르.
감사합니다. 오, 됐어, 됐어. 오, 방 진짜 깨끗해.
그냥 힘들어서 자는 거 아니야? 술 냄새 났어. 어디까지? 왜? 봐봐. 혼자 왜 그렇게 먹었어?
네. 유경아, 미안해.
지 흰 옷 입었을 때 내가 특히
내 세적인 포즈야. 나 이경이. Moving moving. 레몬을 신중히 고르는 그녀. 보면 뭘 알까?
야, 근데 쏟아지면 진짜 무서워.
와. 이게 거추. 이 높게 점프!
야, 시원해, 진짜 시원해.
이게 진짜 차갑지 않아?
와.
<laughs>
진짜 시원해요.
너무 재밌다.
물 시원하고 그때 딱 먹는 그 느낌이 있거든. 그게.
아, 땡얼.
먹어보자.
여기가 바다야.
어. 너도 먹어.
유리, 너 하나. 우리 거 하나?
우리 거 하나, 엄마 거 하나.
너네 어머니.
아,
감사합니다.
그녀 덕분에 비가 안 온다. 여기 한번 봐주세요.